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묵직하거나 잠깐 어지러워 벽을 짚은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말이 순간적으로 꼬이거나 손끝이 찌릿했던 경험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라며 그냥 넘기지만 사실 그것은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 속에 미세한 혈관이 막히기 시작할 때 몸은 작게나마 위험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신호를 무시하면 어느 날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의식이 흐려지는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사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의 혈관을 지켜온 심장내과 전문의 박기훈입니다. 그동안 진료실에서 느낀 건 하나예요. 병은 지식보다 습관이 고친다는 겁니다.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습니다. 칠십이 세 김영자 어르신은 어느 날 가벼운 어지럼증이 잦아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관이 좁아져 피의 흐름이 막히는 초기 뇌경색 전조 단계였습니다. 김 어르신은 평소 짜게 먹고 콩보다는 고기를 좋아하는 식습관이었죠. 저는 어르신께 지금부터는 약보다 식탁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루 한 숟가락의 가루를 추천했어요. 꾸준히 섭취한 지 삼 개월 후 어르신의 혈액 수치가 정상에 가까워지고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본인도 놀라셨죠. 이렇게 쉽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그 말에 저도 미소가 났습니다. 여러분, 뇌경색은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혈관이 막혀가는 시간의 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약 없이도 혈관을 맑게 하는 세 가지 음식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피가 젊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내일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김영자 어르신은 평생 크게 아픈 적이 없는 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동네 마트에 다녀오고 손주 도시락을 싸주며 바쁘게 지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장을 보다가 갑자기 몸이 휘청하며 벽을 짚었습니다. 잠깐 어지러웠을 뿐이에요. 어르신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하지만 그날 밤 티비를 보던 중 순간적으로 말이 꼬이고 손끝이 마비되는 느낌이 찾아왔습니다. 가족의 권유로 병원에 오셨고 검사를 마친 뒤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은 괜찮아 보이지만 이건 뇌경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어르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전 혈압도 괜찮고 운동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혈관은 겉으로 티가 잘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 증상 없이도 속에서는 서서히 좁아지고 피가 끈적해져 흐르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뇌경색의 무서운 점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혈관은 수도관과 같습니다. 안쪽에 찌꺼기가 쌓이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물이 흐르지 않게 되죠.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쉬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짜게 먹었어요. 고기도 자주 먹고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이라도 바꾸면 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 어르신은 식습관을 하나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소금은 절반으로 줄이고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으로 식단을 채웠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권한 하루 한 숟가락의 가루를 꾸준히 드셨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시간이 지나자 손끝 저림이 사라지고 어지럼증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그때 어르신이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제 피가 다시 도는 것 같아요. 몸은 언제나 신호를 보냅니다. 단지 우리가 그걸 놓칠 뿐이죠. 어르신의 경우처럼 작은 어지럼, 순간적인 말 더듬거림, 손끝 저림은 모두 혈관이 도와달라는 신호입니다. 혈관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빠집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예방은 미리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식탁을 바꾸고 혈관을 지키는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이 약보다 강한 처방입니다. 그렇다면 왜 혈관이 이렇게 쉽게 막히는 걸까요? 이제 그 원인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을 단순히 혈압이 높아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고혈압은 큰 위험 요인 중 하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보는 건 혈압은 정상인데 혈관이 노화되어 피가 흐르지 않는 경우입니다. 쉽게 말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혈관 노화가 뇌경색의 진짜 원인입니다. 혈관은 원래 고무줄처럼 부드럽고 탄력 있습니다. 피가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팽창하고 수축하면서 혈류를 조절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기름진 음식과 짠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관벽에 지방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 안쪽이 좁아지고 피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되죠. 그 결과 작은 혈전이 생기면 순간적으로 혈관이 막혀 뇌경색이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저는 종종 이렇게 설명합니다. 혈관은 고속도로입니다. 그런데 기름때와 먼지가 쌓이면 차가 막히듯이 피도 막히게 됩니다. 혈관이 깨끗할 땐 피가 자유롭게 흐르지만 노폐물과 염증이 쌓이면 교통체증이 생기듯 순환이 느려지고 결국 사고가 납니다. 그것이 바로 뇌의 교통사고, 즉 뇌경색입니다. 특히 현대인의 식습관은 혈관을 빠르게 노화시킵니다. 소금이 많은 반찬, 튀긴 음식, 육류 위주의 식단, 그리고 단 음료까지. 이런 음식들은 모두 피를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 겹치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순간적으로 상승해 더 큰 위험을 부릅니다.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뇌경색 환자의 절반 이상이 평소 특별한 증상 없이 지내다가 갑작스럽게 발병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혈관은 재생력이 약한 장기라는 겁니다. 한번 손상되면 완전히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관리해야 합니다. 마치 깨끗한 필터를 자주 교체하듯이 우리 혈관도 늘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피 속 노폐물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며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음식이 꼭 필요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식탁 위에서부터 혈관을 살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중 몇 가지만 바꿔도 혈관의 흐름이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피는 다시 맑아지고 막혀있던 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하죠. 이제 그럼 혈관을 막히게 하는 원인 물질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청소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혈관이 막히는 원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스트레스, 수면 부족, 그리고 나이까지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콜레스테롤과 염증이라는 두 가지 주범이 있습니다. 먼저 콜레스테롤부터 볼까요? 콜레스테롤은 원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을 합성하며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하죠. 하지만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이 과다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남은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들러붙어 마치 물때처럼 쌓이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곳이 딱딱하게 굳고 혈관이 좁아집니다. 피는 점점 흐르기 어려워지고 결국 작은 덩어리 혈전이 만들어져 혈관을 완전히 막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합니다. 혈관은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깨끗한 물이 흐르려면 필터가 막히면 안 되죠. 하지만 기름기와 찌꺼기가 쌓이면 아무리 좋은 물이라도 통과하지 못합니다. 이 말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실제로 혈관을 막는 것은 기름기 많은 음식보다 그 음식을 오래도록 반복해서 먹는 습관입니다. 콜레스테롤만큼 중요한 것이 염증입니다. 혈관 안쪽 벽이 상처를 입으면 몸은 그것을 보호하려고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 염증이 반복되면 혈관 벽이 점점 두꺼워지고 피가 흐르는 통로는 더 좁아집니다. 마치 낡은 수도관 안에 녹이 슬어 물줄기가 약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뇌경색은 단순한 혈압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의 염증과 노폐물의 싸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무심코 먹는 가공식품, 인스턴트, 튀긴 음식 속에는 트랜스지방과 나트륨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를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벽을 자극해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피가 끈적해지면 혈전이 쉽게 만들어지고 좁아진 혈관은 금세 막혀버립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액 점도가 높아지고 피의 흐름이 느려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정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속 찌꺼기를 조금씩 씻어낼 수 있습니다. 피가 맑아지고 혈관 벽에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다시 길이 열리죠. 실제로 식습관을 바꾼 환자 중 상당수가 약을 줄이거나 끊을 정도로 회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핵심은 간단합니다. 혈관은 관리하지 않으면 녹슬고 청소하면 다시 흐른다. 이제 그 청소를 도와주는 음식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 작은 한 숟가락이 혈관을 되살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피를 맑게 하는 음식에는 어떤 과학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제 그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몸속의 혈관은 매일 쉼없이 피를 실어 나르는 고속도로입니다. 그런데 그 도로에 기름때가 쌓이면 차가 막히듯 피도 막히게 됩니다. 이때 혈관을 뚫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자연이 준 음식의 힘입니다. 약이 아닌 음식이 몸을 청소하는 원리를 이해하면 식탁이 곧 최고의 치료실이 됩니다. 먼저 식이섬유의 역할부터 볼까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서 빗자루 같은 존재입니다. 장 속에 남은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흡착해 바깥으로 배출합니다.
덕분에 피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혈액이 맑아집니다. 특히 귀리나 보리, 콩, 아마씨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혈액 속 지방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쉽게 말해 식이섬유는 혈관 청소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벽에 생긴 염증을 완화시키고 세포를 젊게 유지합니다. 오래된 수도관의 녹을 닦아내듯 항산화 성분은 혈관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검은콩, 블루베리, 적포도, 녹차 같은 식품에 많이 들어있죠. 세 번째로 중요한 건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은 피를 묽게 만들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피가 너무 끈적하면 작은 혈관이 쉽게 막히지만 오메가삼는 그 점도를 낮춰 혈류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그리고 식물성으로는 아마씨와 들깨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영양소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 오메가삼는 함께 작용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피는 맑아지고 혈관은 부드러워지며 염증은 가라앉습니다. 실제로 꾸준히 이런 음식을 섭취한 사람들은 혈압이 안정되고 머리가 맑아졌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저는 이를 혈관이 다시 숨쉬는 순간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 하루 일주일로는 혈관이 바뀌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탁, 매일의 선택이 쌓여야 합니다. 마치 얼룩진 컵을 하루에 한 번씩 닦아내면 어느 순간 반짝이듯 혈관도 매일의 관리로 맑아집니다. 자연의 원리는 늘 단순합니다. 몸을 막는 것은 우리가 만든 것이고 그것을 푸는 것도 결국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할 세 가지 가루는 그동안 수많은 환자들이 혈관을 되살리는 데 도움을 준 자연의 선물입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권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아마씨 가루입니다. 작은 씨앗이지만 그 안에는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게 정말 효과가 있나요? 라고 묻지만 실제로 꾸준히 드신 분들의 변화를 보면 그 대답은 분명합니다. 아마씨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리그난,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막혀있던 혈관을 청소하듯 정화해 줍니다. 먼저 오메가삼는 피를 묽게 만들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끈적한 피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죠. 리그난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일종으로 혈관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섬유는 장 속의 콜레스테롤을 붙잡아 밖으로 배출해 피 속의 지방 수치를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아마씨는 말 그대로 혈관의 빗자루입니다. 피 속 노폐물을 쓸어내고 염증을 진정시키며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꾸준히 섭취하면 뇌경색뿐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이모 어르신은 뇌경색 이후 손끝 저림과 두통이 계속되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약은 꾸준히 드셨지만 증상이 완전히 낫지 않았죠. 제가 어르신께 아마씨 가루를 매일 아침 요거트나 미숫가루에 한 숟가락씩 섞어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씨앗 가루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라며 반신반의하셨지만 두 달 뒤 검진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액 점도가 눈에 띄게 낮아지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겁니다. 어르신은 웃으며 말씀하셨죠. 이제 머리가 맑아요. 눈앞이 개운한 기분이에요. 아마씨 가루는 요리에도 활용이 쉽습니다. 물에 타서 마셔도 되고 밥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 위에 뿌려도 됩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하루 한 숟가락 약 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생아마씨는 그대로 먹기보다 볶아서 가루로 만든 형태가 영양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여러분, 혈관 건강은 큰 변화보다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과 아마씨 가루 한 숟가락, 이 단순한 습관이 혈관의 길을 열고 피를 부드럽게 흐르게 만듭니다. 이어서 혈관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맑게 만드는 두 번째 음식, 바로 검은 콩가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씨가 혈관을 청소하는 빗자루라면 검은 콩가루는 녹이 슨 혈관을 윤기나게 닦아주는 광택제입니다. 그만큼 검은 콩은 혈관을 젊게 만드는 항산화 식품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하루에 밥 한 숟가락만큼의 검은 콩가루면 혈관 나이가 십 년은 젊어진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검은 콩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맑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은 과일의 껍질이나 색이 짙은 식품에 많은데 그 중에서도 검은 콩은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 이소플라본, 식이섬유도 풍부해 혈관 벽의 손상을 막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하죠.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은 이렇게 작용합니다.
피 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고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래된 수도관의 녹을 닦아내고 새 것처럼 반짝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속 활성산소가 늘어나 혈관이 빠르게 늙는데 검은 콩의 항산화 성분이 그 속도를 늦춰줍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에 칠십오 세 김정임 어르신이 계십니다. 늘 다리가 무겁고 저녁이면 발이 붓는다고 하셨죠. 검사 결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정맥이 붓고 피가 끈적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검은 콩가루 한 스푼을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꾸준히 섭취한 지 두 달 후 붓기가 거의 사라졌고 피의 점도 검사에서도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어르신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밤에 다리가 시원해요. 예전엔 쥐가 자주 났는데 요즘은 편하게 잠들어요. 검은콩 가루는 먹기에도 간편합니다. 볶은 검은 콩을 곱게 갈아 우유나 두유, 요거트에 섞어 마시면 됩니다. 밥을 지을 때 함께 넣어도 고소한 맛이 나고 영양 밸런스가 좋아집니다. 단 가루 형태로 드실 땐 소화가 잘 되도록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 콩은 단순한 단백질 공급원이 아니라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노화를 늦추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매일 한 숟가락의 습관이 쌓이면 피가 맑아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혈관이 건강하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그것이 바로 몸이 젊어지는 신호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귀리 가루입니다. 귀리는 혈관을 청소하는 곡물로 불릴 만큼 콜레스테롤 조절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귀리가 심혈관 질환 예방 식단에 포함되어 있을 정도죠. 제가 진료실에서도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귀리는 맛이 순하고 꾸준히 먹기 쉽기 때문입니다. 귀리의 핵심 성분은 바로 베타글루칸입니다. 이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에서 젤처럼 변해 장벽을 따라 콜레스테롤을 감싸 배출시킵니다. 그 결과 피 속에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이 유지됩니다. 혈관 벽에 붙은 지방 찌꺼기가 서서히 제거되면서 혈류가 원활해지는 거죠. 쉽게 말해 귀리 가루는 혈관 속 기름기를 녹이는 천연 스펀지입니다. 귀리는 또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저당질 식품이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피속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혈관벽이 손상되는데 귀리는 이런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시켜줍니다. 게다가 귀리 속 단백질과 미네랄은 피의 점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저에게 기억에 남는 환자 한 분이 있습니다. 칠십 세 남상호 어르신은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늘 걱정이 많았습니다. 약을 복용하고 있었지만 약을 평생 먹어야 하나요? 라며 고민하셨죠. 제가 어르신께 아침마다 귀리 가루 한 스푼을 미지근한 물이나 두유에 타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이게 무슨 맛이 있겠어요? 하시더니 어느 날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박사님, 요즘은 속이 편하고 혈압도 안정됐어요. 약도 줄였어요. 검사 결과 실제로 엘디엘 수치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내려갔고 중성지방도 줄어 있었습니다. 귀리 가루는 활용법이 다양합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두유나 우유에 섞어 마셔도 좋고 밥에 넣어 함께 지어도 고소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피 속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 너무 많이 섭취하면 배에 가스가 찰 수 있으니 하루 이에서 삼 스푼 약 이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귀리는 단순한 곡물이 아닙니다. 몸속에서 혈관의 먼지를 닦고 기름기를 제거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매일 아침 귀리 가루 한 잔의 습관은 여러분의 혈관을 한층 더 깨끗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가지 음식 아마씨, 검은콩, 귀리 이 세 가지는 약이 아닌 자연의 처방전입니다. 이제 이 세 가지를 생활 속 루틴으로 만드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음식을 생활 속 루틴으로 만들어야 할 차례입니다. 좋은 정보를 알고만 있어서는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몸은 꾸준함을 기억하고 습관을 통해 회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보다 더 강한 건 매일의 식탁과 하루 십 분의 루틴입니다. 먼저 아침 루틴입니다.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고 아마씨 가루 한 숟가락을 두유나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잠자는 동안 응고된 혈액이 부드럽게 풀리고 피의 흐름이 한결 원활해집니다. 이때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구수한 현미차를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몸속 수분이 충분해야 혈액도 묽어지기 때문입니다. 점심 루틴은 움직임이 핵심입니다. 식사 후 바로 앉지 말고 십 분 정도 걷기를 권합니다. 짧은 산책만으로도 다리 근육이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올려 피가 정체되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식단은 흰 쌀밥 대신 귀리나 보리가 섞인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혈관 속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녁 루틴은 몸을 이완시키는 시간입니다. 저녁 식사는 과식하지 말고 가능하면 일곱 시 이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검은 콩가루 한 스푼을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마셔보세요. 검은 콩 속 안토시아닌이 하루 동안 쌓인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의 점도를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오 분 스트레칭을 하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와 종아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혈류가 크게 달라집니다. 이 세 가지 루틴, 아침에 한 숟가락, 점심에 십 분 걷기, 저녁에 이완 스트레칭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꾸준히 실천한 분들 대부분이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건 혈관이 열리고 피가 고르게 순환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작은 습관을 덧붙이면 좋습니다. 매일 하루 한 번 웃기, 그리고 물을 자주 마시기입니다. 웃으면 혈관이 확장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어 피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물을 자주 마시면 혈액이 희석되어 끈적함이 줄어듭니다. 혈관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한 모금, 점심에 한 걸음, 저녁에 한 이완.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몸은 기억하고 혈관은 젊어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하루 속에 이 작은 루틴을 심어보세요. 오늘 함께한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평소 무심히 지나쳤던 어지럼, 손끝 저림, 두통 같은 작은 증상은 사실 혈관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 신호는 우리 몸이 아직 회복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몸은 늘 스스로를 치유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기회를 좋은 습관으로 열어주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아셨을 겁니다. 아마씨 가루에 오메가쓰리가 피를 부드럽게 만들고 검은 콩가루에 안토시아닌이 혈관의 염증을 진정시키며 귀리 가루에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청소한다는 사실을요. 이 세 가지 자연의 선물은 서로 다른 역할을 하지만 결국 한 방향으로 향합니다. 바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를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한 가지 진리를 배웠습니다. 습관이 약보다 강하다. 약은 일시적인 도움을 주지만 습관은 평생의 건강을 만듭니다. 매일 한 숟가락의 아마씨, 한 스푼의 검은콩, 한 잔의 귀리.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혈관을 십 년, 아니 이십 년은 젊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혈관이 젊으면 마음도 몸도 젊습니다. 지금 당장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이 바로 혈관을 되살리는 첫날입니다. 하루 한 번의 선택이 쌓여 어느 날 거울 속에 자신이 달라질 겁니다. 얼굴빛이 밝아지고 걸음이 가벼워지며 머리가 맑아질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보세요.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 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결심을 현실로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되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다시 맑게 흐르고 매일 아침이 가벼운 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주치의 심장내과 전문의 박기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